인기상 우리 영파이브 포항 제철중. 자, 남혜령, 도희원, 안수민, 안지연, 이수연 학생들이 함께 있었죠. 자, 거기 일렬로 주세요. 자, 나한테 인사할 필요는 없어요. 자, 한 줄 옆으로 나란히 서고. 자, 두 번째 인기상 팀입니다. 참가번호 십삼 번 신화프로 팀입니다. 자, 인기상을 받은 두 팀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인기상 시상에는 우리 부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포항 제철중 영파이브 마주봐 주시기 바랄게요. 자, 옆으로 나란히, 또 옆으로 나란히. 자, 인기상. 위 학생은 경주시가 주최한 제삼 회 경주시 청소년 가요제에서 비서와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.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칠일 경주시장 주나경 축하드립니다. 네, 인기상에는 상금 십만 원을 수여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인기상 팀, 우리 신화프로 팀 가까이 오십시오. 네, 우리 중앙으로 갈까요? 조금 중앙으로 부회장님. 네. 인기상 안강여중 나세영, 장온유, 김한비, 류혜미, 황찬영, 최지우, 김다은, 위내용.